이 이야기도 실제로 진료실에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가능은 합니다. 가능하는데 대부분은 어떤 경우냐 하면 원래 있었던 거를 잘 모르는 경우, 보통 본인의 다리를 꼬고 본인의 발을 이렇게 보면서 어, 아치가 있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아치의 변형은 반드시 딛고 섰을 때 체중이 실렸을 때 어떤지를 봐야 되는데, 진료실에 앉아서 다리를 들고 이렇게 보면 당연히 아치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대부분은 있는데, 원래 있는데 몰랐던 경우, 그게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체중을 싣고 찍은 엑스레이를 보면 설명을 해드려요. 보면서 선을 그어서 각도가 어떻고 방향이 어떻고 설명을 해드리면, 아, 말을 듣고 보니까 내가 그리고 나서는 한참 지나 보니까 자기는 어, 평발이 이제 생겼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되게 재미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예전에 평발이 정말 초기 평발이었는데 평-, 평발은 진행성 변형이기 때문에 정말 한 오 년, 십 년에 걸쳐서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인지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정말 괜찮다가도 평발이 후천적으로, 그야말로 후천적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하면, 우리가 아치를 지지하는 힘줄은 후경골건이라고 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지지하는 힘줄이 있는데, 이 힘줄에 염증이 생겨서 약화돼서 끊어지는 경우, 기능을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후천성 평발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의 원인은 과도하게 주사를 맞는다든지 과도한 비만이라든지 그런 경우가 원인이 될 수 있는데, 비교적 한국에서도 최근에는 많이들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불과 오 년, 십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이런 원인으로 인한 평발은 거의 없다. 서구에는 아주 많거든요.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 원인에 의한 평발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기는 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후경골건, 진료를 보, 보러 오셨는데 발목, 여기 사실 저희가 보면은 발목과 발목의 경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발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고 발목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여기가 붓고 아프대요. 보통은 발바닥이 닿으니까 여기가 아픈데 발바닥은 괜찮은데 여기가 아프대요. 이게 앞서 말씀드린 후경골건의 염증, 이게 심해져서 기능 부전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발이 이렇게 꺼-, 꺼지는데 여기를 받치고 있는 힘줄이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힘줄에 염증이 생기고 약해지고 기능을 잃어버려서 여기가 붓고 이제 아플 수가 있는 거죠. 또 발목에 통증이 생길 수 있는 게, 꺼지면은 뒤쪽에서 보면 뒤꿈치가 이렇게 틀어진다 그랬어요. 바깥쪽으로. 그러면은 앞쪽에서 보면 바깥쪽 복숭아뼈와 발 사이에 공간이 좁아집니다. 외측 충돌 증후군.
그리고 요거는 조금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는데, 여기서 발이 평발 때문에 꺼지면은 발목 앞쪽이 거리가 가까워져요. 공간이 협소해집니다. 앞쪽에도 충돌 증후군, 앞쪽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앞쪽이 아플 수도 있다. 그래서 평발이라고 반드시 발바닥이 아픈 것은 아니다. 발목의 안쪽도 아플 수 있고 앞쪽도 아플 수 있고 바깥쪽도 아플 수 있고, 그리고 뒤꿈치가 많이 틀어져서 힘줄이 타이트하면 뒤쪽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평발은 어디든지 아플 수 있다. 발목 충분히 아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인에서 비수술적 치료 마찬가지 두 가지 요소입니다. 아치를 꺼지는 거를 밑에서 꺼지지 않도록 지지해준다. 아치를 서포트 해준다. 깔창이 하는 거죠. 이걸 하면서 뒤축도 틀어진 거를 어느 정도는 잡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 평발의 뒤꿈, 뒤축을 밖으로 틀어지게 하는 변형 요소인 아킬레스 힘줄을 늘려야 되는데, 소아평발과 좀 다른 점은 성인에서는 아킬레스 단축이 잘 풀리지가 않아요. 일반 스트레칭으로. 그래서 그 성인에서는 스트레칭을 하더라도 아주 좀 강한 방법으로 해야 된다. 예를 들면 그냥 자가 스트레칭으로 해서 안 된다면 이 스트레칭 보드라고 해서 실제로 강하게 운동하는 그런 기구들도 요즘 인터넷에 많이 파니까 그걸 이용해서 하든지, 아니면 근육 부분, 비복근이라고 했, 했잖아요. 비복근 근육 부분부터 이완을 시켜서 힘줄의 단축을 풀어주는 도수치료를 하든지. 그래서 성인에서는 뒤에 단축을 풀어줘야 되는 거는 맞지만 소아와 다른 점은 좀 잘 안 풀린다, 좀 더 강하게 해야 된다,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어, 서, 이미 이제 성인이 됐어요. 소아에서는 나이에 따라서 앞서 말씀을 드렸고, 성인에서는 이 단계에 따라서 하는 거죠. 자, 일 단계, 일 단계라고 표현하는 제일 단순한 수술은 이 차원 교정입니다. 이 차원 교정은 뭐냐 하면 바깥으로 돌아가 있는 거를 안쪽으로 교정을 함으로써 꺼지는 걸 조금 예방해 주자. 그러면은 뒤축을 안으로 살짝 교정을 해주는 거예요. 요걸 하면서 제일 근본적인 거 힘줄 늘리는 거 있다 그랬죠? 요걸 하는 게 제일 일 차적인 제일 기본적인 수술. 여기에서 좀 더 심하다. 아치의 함몰이 너무 심하다. 아치도 좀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거는 이제 삼 차원적인 교정이 들어가는 거죠. 삼 차원적인 교정은 소아에서랑 마찬가지입니다. 밖에서 합니다. 좀 젊은 성인들의 경우는 소아와 똑같이 요 뒤꿈치 뼈에서 하는 거고, 조금 중년 정도가 됐다 하면은 이제 요 관절에서 하는 거죠. 발의 모양이 요렇게 돼 있다 그랬어요. 바깥쪽이 짧죠. 그죠?
이렇게 틀어지니까 바깥쪽이 짧습니다. 그러면은 바깥쪽을 늘려준다. 관절이 됐든 관절이 아닌 부분이 됐든 늘려준다. 이렇게 늘려주면 삼 차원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아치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요거는 삼 차원적인 교정, 앞서 말씀드린 것보다 좀 더 심한 아치 함몰이 있어서 앞뒤에서 봤을 때 이 차원적으로만 교정해 주는 게 아니고 삼 차원적으로 교정한다. 아치도 좀 만들어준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아주 심해서 관절염 단계까지 왔다, 또는 평발이 오래돼서 강직성 변형이 왔다. 쉽게 말해서 유연하지 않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관절 내에서 변형을 교정을 해서 유합을 하는 그런 마지막 단계의 수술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